안녕하십니까? 생애의 빛 오 분 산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근에 한국에 있는 부부들에게 물어본 여론조사에 의하면 약 구십 퍼센트의 부인들이 이혼에 대하여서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충격적인 보도가 나왔습니다. 또한 부인들의 구십사 퍼센트가 답변하기를 자기들의 받는 스트레스의 첫째가 남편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참 큰 문제죠. 여러분, 결혼 제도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축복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의 행복과 번성함을 위하여 주신 제도이지요. 이 결혼은 우리를 기쁘고 즐겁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결혼 제도의 목적, 목적에 그 반대가 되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지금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랑이 있어야 할 관계 속에 사랑이 깨어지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요, 상대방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안약입니다. 결혼 제도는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주신 최초의 선물 중에 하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할 수 있는 대상을 주신 것입니다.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도 이 제도는 여전히 지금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사랑이 바로 사라져 버리고 있기 때문에 자꾸 가정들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유행가 가사에 있는 그러한 감정적인 느낌이 아닙니다. 사랑은 원칙입니다. 타락한 인간의 마음이 아주 이기적으로 변했기 때문에 이 사랑에 대한 개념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기 위하여 만들어진 결혼제도가 오히려 서로 미움을 표시하며 증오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방편이 되어버리고 말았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줄 방법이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성경의 방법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마음이 거듭나야 합니다. 이 제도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부부의 관계 중심에 십자가가 서야 합니다. 서로 희생하고 생명까지 내어주는 십자가의 정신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부부는 서로서로 다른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서로 서로서로 자기 자신의 이기적인 필요를 상대방이 채워주어야 하는 것처럼 결혼 생활을 이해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남편이 이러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기 전에 내가 남편에게 어떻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를 먼저 생각할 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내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말씀했죠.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서로 서로 돕는 상대로서 남녀를 맺어주신 것입니다. 자연계는 서로 서로 돕는 관계 속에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것이 천연계의 법칙입니다. 부부는 서로 나누어 주고 싶고 봉사하고 싶은 사랑의 대상들입니다. 나에게 이렇게 해주는 대상을 찾으려고, 찾으려고 애쓰기 전에, 나에게 잘해주는 대상을 찾으려고 애쓰기 전에 상대방에게 돕는 배필이, 배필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이 십자가 밑에서 깨어지고 거듭나야 합니다. 천연계의 법칙은 서로 주는 것입니다. 서로 줄 때 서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밑에서 우리 마음 가운데 이기적이고 잘못된 사랑의 원칙이 깨어지고 거듭나야 합니다. 예수의 마음을 다시 우리 마음 가운데 받아야 합니다. 그것만이 부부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첩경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가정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부부 문제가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저의 월간지를 읽으시면서 가정 섹션을 좀 잘 읽어보십시오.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전화하십시오. 제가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